그렇죠. 무릎 고정하고 찍고 한 번에 up. 그렇죠. 셋, up. 등 구부러지면 안 돼요. 엉덩이 뒤로 빠지고 up. 다섯, up. 여섯, up. 일곱, 그렇죠. 여덟, up. 아홉, 그렇죠. 내려올 때 조금만 천천히. 그렇죠. 두 개만 더 갈게요. 쭉. 아홉, 그렇죠, 그렇죠. 열, 다섯 개만 가보실게요. 엉덩이 햄스트링 집중해서 늘리고, up. 늘리고, 그렇죠. 셋, 두 개만 더. 천천히 늘리고 한 번에 up. 마지막 천천히 늘리고, 넷, chest 꺼지지 않게. 다섯, 그렇죠. 힘있게. 여섯, 좋아요, 좋아요. 일곱, chest 더 올려놓으시면 어깨 뒤로 더 잘 젖혀져요. 그렇죠. 아홉, 오, 좋아요. 열, 자, 12개 갈 거예요. 하나, 바로 하나. 그렇죠. 어깨 뒤로 더 접혀야 돼요. 그렇죠. 셋, 좋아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.